You miss 100% of the shots you don't take. Wayne Gretzky. 당신이 시도하지 않은 샷은 100% 놓치게 된다. 이 말은 기회를 잡지 않거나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할 기회도 없다는 의미입니다. 즉, 어떤 일에 대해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그 일에서 성공할 가능성도 전혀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. 스포츠에서든 일상생활에서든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시도해 보지 않으면 결과를 알수 없어. 작은 걸음이라도 계속 나아가는 게 중요해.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. 자신을 믿어봐. 당신은 생각보다 더 강해. Believe in yourself, you're stronger than you think. 오늘 하루도 잘 해내면 내일은 더 나아질 거야. Do your best today and tomorrow will be even better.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어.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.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. You'll understand in time. 변화는 항상 어렵지만 성장의 기회가 될수 있어. Change is always challenging. But it can be an opportunity for growth. 우리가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. What matters most is that we do our best.